우리나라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 사서 자격증의 종류는 정사서 일 급, 정사서 이 급, 준사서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각각의 자격증을 한국도서관협회에서 발급받기 위해서는 별도의 조건이 필요하죠. 사서 자격증 중 정사서 이 급입니다. 대학에서 문헌정보학이나 도서관학을 전공하고 졸업한 사람, 대학원에서 문헌정보학이나 도서관학 석사학위를 취득한 사람, 교육대학원에서 도서관 교육이나 사서교육을 전공하여 석사학위를 취득한 사람, 대학원에서 문헌정보학 도서관학 외 석사학위를 취득한 후 사서교육원에서 정사서 이 급 교육과정을 수료한 사람, 준사서 자격 취득 이후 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은 사람, 준사서 취득 후 삼 년 이상의 경력과 사서교육원에서 정사서 이 급 교육과정을 수료한 사람, 이 조건 중 하나에 해당하면 정사서 이 급 자격증을 발급 신청할 수 있죠. 따라서 학점은행제로 문헌정보학 학사 학위를 취득하게 되면 별도의 자격시험 없이 정사서 이 급 자격증 발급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